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하느님께서는 가브리엘 천사를 갈릴리아 지방 나자렛이라는 고을로 보내시어 다윗 집안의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를 찾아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천사가 마리아의 집으로 들어가 말하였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 말에 마리아는 몹시 놀랐다. 그리고 이 인사말이 무슨 뜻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하였다. 천사가 다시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야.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보라, 이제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분께서는 큰 인물이 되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드님이라 불리실 것이다. 주 하느님께서 그분의 조상 다윗의 왕좌를 그분께 주시어 그분께서 야곱 집안을 영원히 다스리시리니 그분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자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하였다. 성령께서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를 덮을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하신 분 하느님의 아드님이라고 불릴 것이다. 네 친척 엘리사벳을 보아라. 그 늙은 나이에도 아들을 잉태하였다. 아이를 못 낳는 여자라고 불리던 그가 임신한 지 6달이 되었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평화를 빕니다. 이제 성탄이 바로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이렇게 요즘은 옛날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가게나 이런 데 들어가면 잔잔하게 이렇게 캐롤송들이 이렇게 울려 퍼집니다. 캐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노래가 제일 먼저 생각나십니까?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또 경배하세, 그죠?
또 루돌프 사슴코, 그죠? 저는 이 울면 안 돼가 제일 먼저 생각이 나요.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이렇게 부르는 노래, 그죠? 예. 노래 가사가 단순하기도 하고 좀 이렇게 하여튼 이 성탄을 상징하는 산타 할아버지가 나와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죠? 아이들도 이 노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산타 할아버지 통해서 선물이 주어질 수 있다는 그런 노래거든요. 그래서 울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뭐죠? 우는 아이에게는 선물을 안 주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이들도 좀 이 노래 막 열심히 부릅니다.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은 이 성탄 분위기가 예전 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죠? 아이들도 그냥 성탄절이겠거니 하고, 그죠? 아마도 선물이 너무 흔해서 그럴 거예요. 그죠? 저희들 어릴 때는 선물 받는 게 참 귀한 일이었고 보통 일이 아니다 보니까 아이들이 그토록 성탄을 기다리는지도 모릅니다. 어떤 신부님이 이 산타 때문에 어릴 때 친구하고 멱살잡이 한 얘기를 이렇게 했습니다. 자기 친구는 산타가 없다고 얘기하고 자기는 있다고 얘기하고, 그래서 막 서로 말다툼을 하다가 산타 할아버지 때문에 멱살잡이를 했다고 그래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막 나중에 이제 이 신부님이 이제 친구한테 막 이렇게 쏘아붙였대요. 네가 그렇게 나쁜 생각을 하니까 산타에게 선물을 못 받는 거야! 이렇게 큰 소리를 쳤다 그럽니다. 예. 이 신부님은 착하게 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산타 할아버지는 우리에게 어린 시절의 그런 추억을 떠오르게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 산타에 대한 신앙은 깨어졌겠지만 그래도 최소한 기다림이 무엇인지, 또 기다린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이것을 알려주는 아주 중요한 그런 종교교육의 하나가 그런 산타 할아버지나 어떤 그런 신앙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산타 선물이 아니더라도 누구나 한 번쯤은 무엇인가를 간절히 기다린 그런 경험이 각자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의 끝은 뭔가로 이렇게 이어져야 됩니다. 근데 이것이 불분명한 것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그런 비극이고 아픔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런 현대인의 상황을 가장 잘 설명한 20세기 중반의 명작이 사무엘 바케타라는 사람의 고도를 기다리며라는 연극입니다. 일종의 부조리극이죠. 옛날에는 이제 텔레비전에서 이맘때쯤 되면 항상 이 고도를 기다리며 이런 연극 상영이 가끔씩 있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느 한적한 시골길에 앙상한 나무가 한 그루가 서 있고 그 언덕 밑에 두 방랑자가 정체불명의 대상인 고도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이 기다림은 오래전부터 시작했고 이제 기다리다가 지칠 대로 지친 그들은 그래도 어떻게 할 수 없이 습관처럼 무작정 그를 기다리는 삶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고도는 오지 않습니다. 근데 놀라운 이 반전은 이 연극에서 이들이 그토록 기다리는 고도가 누구인지를 기다리는 사람도 모르고 지나가는 사람도 모르고 그냥 기다린다는 거죠. 모를 뿐만 아니라 왜 그를 기다리는지 언제 어디로 오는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연극은 시간과 공간의 개념도 나중에는 엉망이 되어버리고 기승전결의 그런 연극의 논리성도 파괴된 부조리극의 그런 극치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모습은 사실은 지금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대한 그런 고발이 되게 됩니다. 즉, 내가 누구인지는 고사하고 또 왜 무엇을 기다리며 사는지, 내가 왜 이 일을 하려고 하는지, 또 내가 기다리는 것의 정체가 무엇인지를 모르고 별로 고민하지 않으면서 마냥 기다리면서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 가족과 친구를 만나서도 손바닥에 놓인 휴대폰에 정신을 빼앗기고 방향도 목적도 없이 쏟아져 나오는 그 메시지에 혼이 빼앗겨버린 그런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찻집에 앉은 5명의 친구가 동시다발적으로 자신의 얘기를 폭포수처럼 쏟아내지만 각자의 독백일 뿐 그 사이에 소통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대화를 잘하고 있다고 착각하면서 살아갑니다. 그 어느 시대에나 사람은 끊임없이 기다리며 희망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우리 시대는 그 기다림의 정체가 불분명해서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불행으로서 매듭지어집니다. 사람이 사람을 만나고 사람이 존재를 만나는 그 문화가 쇠락해버린 때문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오늘 복음을 통해서 하느님께서는 그 맹목적인 기다림의 끝자락에 새로운 희망의 동아줄을 내려주고 계십니다. 즉, 편리와 행운을 잡고 싶은 그런 유혹을 과감히 물리치고 희망이라는 그 한 가닥을 힘있게 붙들 수만 있다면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런 은총의 삶으로 우리가 들어 올려지게 될 것이라는 그런 내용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 속에서 혼인전에 아이를 잉태할 때 쏟아질 그런 지탄과 위험 속에서도 두려움 없이 기뻐하라고 외치는 그 가브리엘 천사의 목소리는 우리에게 희망을 부여하고 하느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가장 겸손한 자세로 그분이 내리신 희망의 동아줄을 부여잡으시는 성모님의 선택이 모범이 되어서 우리로 하여금 맹목적인 기다림의 상태에서 참된 만남의 시간으로 인도하는 것이 오늘 복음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오늘 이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 또한 성탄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성탄은 아기 예수님이 오시는 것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거룩하게 새롭게 탄생되어야 한다는 그런 메시지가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사람이 되어 오시는 그 예수님을 만나서 다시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삶으로 회복되어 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느님이신 그리스도를 만나서 궁극적인 실제이신 하느님을 만날 수 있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하게 될 때 우리는 이 성탄의 주인공이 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불과 몇 시간 후면 예수님 오시는 성탄 밤미사를 봉헌하게 됩니다. 우리 오늘 하루 경건한 마음 속에서 그분이 우리 마음에 오시는 그 성탄의 의미를 다시 묵상하면서 우리 또한 성탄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우리가 서로에게 나눌 수 있는 인사가 성탄합시다라는 그런 인사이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우리 손을 탁 마주 잡고 우리 옆에 계신 분 눈을 바라보면서 우리 성탄합시다라고 한번 인사 나누면 좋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자, 시작. 성탄합시다. 뒤에 계신 분하고도, 자, 시작. 성탄합시다.